구석기 시대부터 지금까지 죽은 사람들이 한둘이겠어요. 그럼 세상에는 전부 다 귀신 천지란 말이에요. 귀신 천지인 세상에 산이고 뭐고 다 깎아놔가지고 다 영혼들이 다 들떠있는 현대사회에 이런 거 집에 있으면 귀신들이 막 이집저집 돌아다니다가 어? 야, 여기 내가 조금 머물면 되겠다. 야, 이쁘네. 이러고 앉아요. 안녕하세요. 영지선녀입니다.
네, 선생님, 남에게 주면 해가 되는 선물이 있을까?
해가 되는 선물이 있죠. 남에게 주면.
선물은 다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이것만큼은 진짜 안 된다.
좀 조심하셔라 이러는 거는, 일단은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중고 물건은 내가 써도 안 좋지만 남에게 선물하는 것도 좀 신중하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내가 입던 건데 사이즈 안 맞아서 줄게.
네, 주는 것도 있고, 왜 무슨 골동품 가게 같은 데 가서 되게 예뻐.
막 이런
내 친구가 딱 좋아할 것 같아.
앤틱한.
그렇죠. 앤틱한 거. 그런 거를 막 사서 준다든지 이런 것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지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막 이사 가거나 이러면 이제 사람들 왜 뭐 해바라기 액자다 이래가지고 왜 그건 풍수로 되게 돈 들어온다 좋다 이러잖아요.
어, 예.
막 선물하고 이래요.
예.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해바라기 액자라고 다 풍수 뭐 적으로 좋다 이거는 저는 조금 낭설인 것 같고, 왜냐면 제가 그 말을 듣고 <laughs> 해바라기 액자를 직접 구입을 했던 적이 있어요.
어,
구입한 날 딱 현관에 이렇게 걸어놨는데 세상에 저희 엄마가 그날 딱 차 사고가 나서 80만 원이 깨진 거 있죠. 금전이 들어온다는 액자였는데 말이죠.
어,
재수없다고 바로 떼버렸어요.
꺼져!
그거를 붙여놓고 한 3일 동안은 재수없는 일이 계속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해바라기 액자고 뭐고 인터넷에 이게 뭐 좋다고 떠돈다고 함부로 집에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구나. 이건 직접 겪어서 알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 선물하는 것도 당연히 조심하셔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특히나 뭐 집들이 선물 이런 걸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거를. 응.
네,
되게 조심해야 된다고 봐요. 남한테 액운을 선물하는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이거에서 이제 바꿔야 되나? 이렇게로 바꿀까요? <laughs> 그리고 인형 선물도 조금 조심을 하셔라 그래요. 인형 같은 거 뭐 구체관절 인형 아니면 그냥 인형도 그런 게 아닌 사람들도 있지만 인형을 많이 집에 둬가지고 별로 안 좋은 사람들도 있어요. 인형에는 쉽게 말하면은 형태는 있는데 생명이 없잖아. 그럼 여기에 이제 귀신이라든지 이런 게 내려앉을 수가 있죠. 그리고 조화. 우리 뭐 선물로 조화나 왜 연인들끼리 드라이 플라워 이런 거 선물하잖아요.
예,
꽃은 우리 이제 법당에도 이렇게 있지만 우리한테는 신령이 내려앉고 일반인들이 저런 조화라든지 드라이 플라워, 쉽게 말하면 화려함만 남아있고 생명력이 없는 거, 여기에는 귀신이나 잡기들이 내려앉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런 것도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연인들끼리 드라이 플라워 웬만하면 주지 말고 생화 장미를 차라리 사서 주시든지 그렇게 하시고, 또 그것도 아깝다고 말리지 마시고 처분을 하세요.
음,
버리시든지.
어,
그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게 어떤 식으로 안 좋은 기운들이 작용이 되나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구석기 시대부터 지금까지 죽은 사람들이 한둘이겠어요.
음,
그렇죠? 그럼 세상에는 전부 다 귀신 천지란 말이에요.
음,
귀신 천지인 세상에 산이고 뭐고 다 깎아놔가지고 다 영혼들이 다 들떠있는 현대사회에 조화, 드라이 플라워 이런 거 집에 있으면 귀신들이 막 이집저집 돌아다니다가 어? 야, 여기 내가 조금 머물면 되겠다.
음,
야, 이쁘네 이러고 앉아요.
음,
그럼 어떻게? 나는 이제 귀신이랑 함께 생활을 하는 거지. 인형, 귀신, 그리고 중고 물품에는 딸려 들어오는 거고 그 기운이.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웬만하면은 조심을 하셔야 돼. 피곤해져요.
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어머니께서 사고가 나셔서 돈이 깨졌다.
네.
근데 일반인들은 또 이런 식으로 어떤 작용들이 생길까요?
그 액자를 차라리 걸어놔서 아무 일도 안 생기면 다행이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처럼 반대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 아무래도 그 집집마다 다 풍수가 다른데 어떻게 일괄적으로 그거를 걸어놓는다고 좋은 효과가 나겠어요.
음,
그렇잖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도 영상을 찍지만 뭐 7월생, 8월생 뭐 어떻습니다. 뭐 이런 거 하잖아요. 뭐 닭띠 어떻습니다. 이게 1000명, 100명한테 다 일괄적인 게 아니잖아요.
음,
그것처럼 개개인마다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 말만 믿고 이렇게 했다가는 조금 타격을 입으실 수 있으니 조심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봐요.
음. 중고 핸드폰도 별론가요?
중고 핸드폰 같은 경우는 근데 그런 걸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요새는 이제 막 남의 거를 도난해서 막 이렇게 파는 거 그런 거 당연히 기운이 안 좋겠죠.
아,
그리고 왜 사고가 났다거나 막 사고 현장 그리고 핸드폰으로 막 사진 같은 거를 다 찍었는데 이걸 쓰던 사람이 돌아가셨어 막. 그럼 막 핸드폰이 상문을 타지 않을까요?
아.